나마스테. 안녕하세요. 탄츠요가 지효입니다. 날이 좋아서, 벚꽃이 예뻐서, 봄날이 불러서 오늘은 특별히 밖에서 영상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늘 든든히 영상을 함께 해주시는 이선영 원장님과 새로운 꿈을 꾸시는 정운경 선생님과 영상 수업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봄날과 너무 잘 어울리는 탄츠 0번 후굴과 회전 자세, 그리고 탄츠 5번에 있는 전사 자세를 합쳐서 영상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동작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전체 동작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은 그 동작을 눈으로 한번 보신 다음에 천천히 반복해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체 영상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두 분은 측면을 향해 서주세요. 양손 허벅지 옆에 붙여주시고 호흡 가다듬고요. 자, 음악에 맞춰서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들어 올리시면서 후굴 갑니다.
길을 보니 나의 한
상체 천천히 코어에 힘주시고 들어 올리시면서 자, 우타나아사나 서서 정굴 자세 가겠습니다.
너의 아닐까. 비 오면 떨어질까
들이마시면 상체 들어 올리시고
떨어질까. So I am worried
자, 발끝 up 내리시면서 한쪽 발 들어서 턴하겠습니다. 턴.
그런 예쁜 말
들이마시고
하지 않아. 단 한 번도
천천히 뒤로 다시 한번 후굴 갑니다.
해준 적은 없지만
들어 올리셔서 상체 앞으로 내리시고
마음은 늘 그대 거였죠. 내 걱정은 늘 그대뿐이죠.
들이마시고 자, 발끝 up
Always
반대발 회전 가겠습니다.
이 순간이 참 행복하다면 그대가 있었어.
턴. 들이마시고
Always.
상체 쭉 늘리셨다가 자, 그대로 정굴 자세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우타나아사나.
양손 바닥에 내리시고 천천히 무릎 접으신 다음에 뒤로 점프 갑니다. 점프. 코브라 자세. 자, 그대로 견자세 아도무카 스바사나 늘려주시고, 자, 왼쪽 발 앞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전사 자세 가겠습니다. 양손 머리 위로. 자, 한 손 뒤로 보내시면서 후굴 동작 가겠습니다. 뒤로. 상체 곧게 세우시고 양손 발 옆에 내려놓으시고요. 자, 뒤에 바닥에 닿은 무릎을 떼고 양손 들어 올리시면서 사선, 상체 들어 올리시고 한 손 뒤로 보내셔서 후굴 갑니다. 상체 세우시고 양손 만세 하신 다음에 그대로 일어나셔서 자, 트리코사나 준비해 주시고 무릎 펼쳐주시고 시선 손끝, 자, 상체 손 내려주시고요. 자, 뒤에 있는 다리 가지고 오셔서 다시 우타나아사나 깊게 내려주시고, 자, 무릎 접어서 뒤로 점프, 코브라 자세, 견자세 가겠습니다. 아도무카 스바사나. 자, 그대로 오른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전사 자세 갑니다. 비라바드사나. 양손 들어 올리고 한 손 뒤로 보내셔서 후굴 동작 가겠습니다. 유지하시고 돌아오셔서 양손 만세. 자, 두 손을 발 옆에 두시고 무릎 떼고 손 앞으로 사선 들어 올려주시고요. 한 손 뒤로 보내고 후굴, 상체 세우시고 손 위로 들어 올리시고요. 자, 그대로 일어서셔서 트리코사나 준비해 주시고요. 시선 손끝 보시고, 자, 무릎 펼칩니다. 양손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깊게 정불 한번 하시고, 자, 뒤에 있는 다리 가지고 오셔서 우타나사나 호흡 가다듬으시고요. 양손 들어 올리시면서 만세 부르시면서 쭉 한번 늘리셨다가 내려주시고, 자, 그대로 정면 봐주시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밖에서 봄 기운 느끼면서 영상 수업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기운이 전해졌으면 좋겠고 오늘 이 수업으로 힘 받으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